요걸 조금 넣어주시면요, 퍼르퍼르퍼르 되거든요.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고 싫어하면 조금만 넣고. 오케이. 짜장, 짜장, 짜장. 올라. 이렇게 많은 야채를 다 어떤 모양을 썰으냐 하면은 깍두기 모양을 썰어야 돼요. 그럼 얼마나 팔이 아프겠어요? 이 많은 요리를 우리 세이지가 도와줘요. 팔 밀리미터짜리예요. 샐러드 같은 거 할 때 쓰는 건데요. 이렇게 본체를 꼽아주시고 날개를 꼽아주시고 이 화살표가 위로 올라가게 해가지고 여기다 끼워주셔야 됩니다. 팔 밀리미터짜리 요걸 끼워주셔야 돼요. 제일 딱딱한 당근 먼저 들어가야 돼요. 와, 자, 이게 제일 보드라운 거. 이거보다 더 보드라운 거는 호박입니다. 그럼 이거는 카레라이스 하고 짜장면. 내가 세이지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칼이에요. 이 칼은 일종의 다지기거든요. 다지기. 초스피트로 그것도 완전히. 이거는 당근만 익으면 되는 거예요. 음. 불 꺼주세요. 로즈마리요. 로즈마리. 이것도 조금만. 치킨 파우더예요. 치킨 파우더를 일 큰술 만들어줍니다. 불을 꺼주세요. 맛있겠죠? 음, 음. 반은 볶음밥 들어가고 반은 짜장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건 짜장면.
자, 이거는 짜장면이고 이거는 볶음밥이에요. 짜장면은 야채가 굵죠? 볶음밥은 야채가 가늘어요. 자, 야채 육수를 적당량 넣어주세요. 붓다가 육수가 모자르면 생수를 넣어주세요. 생수. 생수를 조금 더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한 소끔 끓여줍니다. 자, 고명이 다 익었으면 불을 끄시고 이렇게 짜장가루로 풀고 불을 끄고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불을 켜주세요. 어, 여기는 짜장 가루에 어, 불을, 불을 끄셔야 되겠네요. 이미 짜장 가루에 갈분이 다 돼 있네. 여기는 짜장면 해 먹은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거 갈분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잊어먹었네. 아, 여기서 이제 간을 봐주세요. 간을 보고 이 간이 맞을 거예요. 이 짜장가루, 한국 짜장가루는 이 간이 다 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간이 다 돼 있어요. 됐겠죠? 너무 물로, 너무 되지 않겠죠? 된 것 같아요. 요걸 조금 넣어주시면요, 퍼르퍼르퍼르 되거든요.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고 싫어하면 조금만 넣고. 오케이. 짜장, 짜장, 짜장. 인도 커리 만들어 볼게요. 올리브오일이에요. 마늘하고 생강으로 먼저 향을 내주세요. 치킨을 넣어주시고 향신료를 다 넣어주세요. 육수를 조금만 부어주시고 야채를 투하합니다. 커리가루 이 큰술 넣어주세요. 코리안더예요.
치킨 육수를 부어주시고 라우렐 서너 잎 넣어주시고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이제 이걸 끓여주세요. 삼 분만 끓여줍니다. 인도 음식을 못 드시는 이유가 독특한 향신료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향신료 중에서 제일 먹기 힘든 게 코리안더예요. 고수풀 향신료. 여기서 간을 한번 봐주세요. 소금 간을 조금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딱 맞아요. 와, 맛있다. 강한 향신료 드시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고수풀을 넣지 마세요. 그게 제일 강하거든요. 한 삼 분만 더 끓여줍니다. 와우. 와. 마지막으로 간을 한번 볼게요. 음, 이 고수가 coriander인데 이 coriander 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이 향이 강한 이 음식을 드시고도 맛있다고 하신 분은 진짜 인도 커리를 좋아하시는 분일 거예요. 나는 맛있거든요. 뒷맛이, 그러니까는 첫 맛은 달콤하고 뒷맛은 약간 쌉스름해요. 아니면 거꾸로인가? 첫 맛이 약간 쌉스름하고 뒷맛이 달콤한가? 아니에요. 첫 맛은 약간 달콤하고 뒷맛이 약간 쌉스름해요. 다 끝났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인도 카레를 더 좋아해요. 한국 카레보다도. 진짜 독특한 향이 너무 맛있거든요. 인도 카레. 짜장, 짜장.